이 자세는 뭔가요?
<laughs> 오늘 쓸 거예요. 그냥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제 그 리갈 제라늄 소형인 아이들 외목대 만들고 진짜 예쁘지 않나요?
엄청 예뻐요.
엄청 예쁘죠? 얘를 이제 여름 동안에 제가 실내에서 막 다듬는 영상들 계속 나갔는데 그 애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몸도 좀 추스리고 하면서 외목대 형태를 조금 조금씩 지금 잡아가고 있어요. 얘는 흰무늬 크리스펌이고요. 그리고 얘는 시스 선버스트, 그 다음에 올드버리 듀엣입니다. 그 리갈 제라늄은 요런 재미가 있어요. 내내 다듬어가는, 얘들은 아직 완성형은 아니에요. 과정이에요. 밑에가 위에 생장점을 잘라주고, 여기 보면 보이시죠? 여기 생장점 잘라준 부분 잘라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옆에 곁가지들이 조금씩 생기면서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과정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제가 이제 얘들은 중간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 벅스웰 골든 애니버서리를 볼게요. 이렇게 대충 생긴 애들을 위에 생장점을 잘라주고요. 그런 다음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아까 걔들처럼 요런 형태가 돼요. 예쁘죠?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해요. 그 상태에서 시간이 좀 지나야지만 이렇게 풍성해지거든요. 그런 상태까지 딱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위로도 조금 더 성장하고 나이를 더 먹으면 나이가 이제 먹은 게 보이죠. 그러면서 또 정리하고 정리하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만들어가서 나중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된데 꽃이 막 팡팡팡팡 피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번 가을에는 그러면 뭘 해줘야 되느냐. 지금 생장점을 잘라주셔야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순따기를 해야, 해줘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을 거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일단 과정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쪼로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얘들 말고도요, 더 예쁜 애들이 있어요. 어떤 애들이 있느냐면, 어우, 저는 얘가 그렇게 예뻐요. 시스 선버스트. 이게 이렇게 이제 생긴 것도 예쁘기도 하지만 얘는 향이 예뻐요. 향 한번 맡아보실래요? 그새 잊어버렸을 거야. 전에도 감탄했는데. <gasps> 진한 레몬향이, 완전 진한 레몬향이 정말 얘는 매력적인 아이거든요. 이, 그리고 아주 이 자잘자잘한 요 무늬도 그렇고 거의 이제 완성형에 다가가는 요런 식인 거죠. 그냥 빠글빠글하게 키울 수 있을 만한 요런 형태가 돼요. 이런 애들이 몇 개가 쭉 있어요. 그런데 어떤 거를 선택하신다 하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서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거 있죠. 심심한 거, 어, 어떻게든 때우고 싶고 하시는 분들은 <laughs> 적극 권해드립니다. <laughs> 자, 어떻게 돼, 돼가는 과정이었는지 보면요. 일단 벅스웨 골든 애니버서리부터 볼게요. 이렇게 처음 구입을 하시면 곁가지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와요. 그러면 요거를 잘라 주셔야 돼요. 이건 외목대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곁가지를 잘라서 필요한 부분만 딱 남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쭉 올라가는 요런 형태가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도 또 여기도 또 잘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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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고. 오호, 벌써 됐네. 아주 됐죠? 어, 그렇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까지가 끝이면, 음, 재미가 없잖아요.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남았어요. 이 위에 보면 성장을 쭉 하려고 하는 힘이 어디로 다 몰리느냐면 맨 위에 요 꼭대기에 여기로 다 몰려요. 이거를 더 키를 키워서 외목대를 만들겠다, 더 큰 외목대 이런 걸 만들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키를 더 키우시고요. 난 아담하게 요만하게 만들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 맨 위에 부분 여기를 이렇게 똑 따주시는 거예요. 요걸 생장점이라고 하고요. 얘가 계속 위로 자라면서 키가 커지는 거거든요. 더 이상 키 자라지 말라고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럼 이만큼에 다 끝나냐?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도 보면 얘가 얘보다 한 이 개월 정도 선배가 되는 것 같아요. 두께, 요 두께도 비슷하고 그렇죠? 그렇지만 아니에요. 태어날 땐 거의 같은 시기에 삽목이 된 애들이에요. 그런데 얘가 성장이 좀 빨라서 제가 얘부터 먼저 외목대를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 생장점 잘라준 부분이 여기 안에 여기 보이시나요? 요쪽에 있어요. 여기를 딱 따줬더니 그 위에서 또 자라나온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잘라줬기 때문에 키가 좀 더 성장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보통 성장을 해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더 올라가요. 요 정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해주셔야 되느냐면 이 단계를 넘어서 여기까지 가신 분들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름철에 분양을 했었기 때문에 있고요. 그 애들 지금 잘 다듬어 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훨씬 더 짱짱하고 좋아 보이죠. 왜냐하면 영양분들이 그 어느 정도 골고루 분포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 경우에도 또다시 해주셔야 돼요. 여기를. 자, 가운데 있죠? 맨 가운데를 똑 따주시는 거예요. 순따기를 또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순따기를 똑 해주시는 거예요. 이 두 개의 생장점이 자라났기 때문에 또 이렇게 따주셔야지만 또 이 힘들이 밑에 가서 풍성해지거든요. 이렇게까지 가려고 생각하면 많은 시간을 계속 따주면서 따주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도 한번 또 생장점을 잘라준 자국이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도 지금 잘라줬었죠. 요 단계에서 그 다음 넘어간 거. 여기 두 가지 지금 제가 생장점 잘라줬잖아요. 그때도 얘들을 잘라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다음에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에요. 또 다시 여기 올라온 거 또 보이시죠? 또 올라왔어요. 그러면 여기를 또 똑 따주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서 또 돌아서 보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똑 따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키를 안 크게끔만 하려고 따주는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뭐냐면 이 옆에서 보면 곁순들 나오잖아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많이 나와요. 얘들이 성장을 할 수 있게끔 자리를 비켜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수형은 점점 더 빡빡하게 옆으로 이렇게 퍼지겠죠. 자, 여기도 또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또 있어요. 자, 이런데 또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던 곁순들이 또 자라나와서 거기 또 따줘야 될 때가 또 생겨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따주고. 그러면 이거 언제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를 따줌으로써 거기에 꽃대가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꽃대가 안 생긴다는 건 꽃을 못 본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계속 이렇게 따주면 얘는 그냥 관엽이에요. 꽃 없이 피는 애예요. 그런데 벅스웰 골든 애니버서리 꽃이 얼마나 예쁘냐면 지금 요런 꽃이에요. 그 꽃을 안 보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리갈 제라늄들은 어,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저온 처리를 이십 일 정도 해줘야지만 그 다음에 꽃대가 올라오고 그게 사십 일 정도 지나서 꽃이 이렇게 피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저온 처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십 도 이하예요. 요즘에 이제 가을이 돼서 막 저온 처리가 되기 시작을 해요. 꽃을 한 방에 빵 피우려고 생각을 한다면 이 저온 처리를 전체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그 저온 처리를 해주는 시기가 언제냐면 지금 순집기를 제가 여기를 딱 해줬어요. 그럼 얘가 복구가 돼야 되겠죠. 복구가 되는 시간이 한 일주일 이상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열흘 정도 걸려요. 그래서 복구가 되면 그때 그 자리에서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 이 새순이 올라올 즈음에 저온 처리가 돼야지만 그때 올라오면서 꽃대를 같이 물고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따주는 그 시기를 잘 정하셔야지만 그 다음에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요렇게 따주고 나서 적어도 두 달 후에는 꽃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크리스마스 정도에 꽃을 보려고 생각을 하면 지금쯤 순따기를 해서 마무리 해주시고 그 상태로 크는 걸 그대로 놔두셔, 놔둬 주셔야지만 크리스마스에 꽃 핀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봄에 보려고 생각하시면, 그러니까 이월 달 정도 보려고 생각을 하시면 십일월 말까지는 순따기를 끝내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계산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지금 순따기 하는 그 순간서부터 두 달 이후에 꽃을 볼 거니까 꽃을 볼 시기부터 두 달 전에 순따기 마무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거는 곧 가지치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외목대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꽃을 보는 외목대라면 가지치기는 지금까지 하고선 두 달 후에 그때 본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청님 지금 계산이 되세요?
예.
거의 뭐 무아지경에서 그냥 아무 이해도 못하는 사이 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뭐 이해는 되는데 만약에 그 순따기를 안 하면은 바로 꽃이 피나요?
두 달 후에.
두 달을.
아니죠. 어떻게 보면 한 달 후에도 필 수 있죠.
예.
한 달 후에도 필 수 있는 상황이죠. 왜 그러냐면 이런 경우예요. 지금 여기에는 어느 정도 완성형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지금 새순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날씨가 쌀쌀했어요. 저녁 날씨가. 그래서 얘는 한 달 후에 꽃을 볼 수도 있어요. 이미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가 꽃대가 물렸는지 안 물렸는지 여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꽃이 필 수 있는 준비들은 어느 정도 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지금 가지들 만드는데, 그래도 나는 꽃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예쁘게 수형이 잡히는 게 더 이뻐요. 꽃은 조금 더 늦게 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신다면 끝까지 십일월 말까지 열심히 순을 따주십시오. 그 순을 따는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시스 선버스트 같은 경우 꽃도 예쁘기도 하지만 이 수형을 만드는 재미가 좋더라고요. 지금도 벌써 약간의 하트 모양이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어, 그렇지만 이 하트가 계속 유지된다는 장, 그 보장은 못해요. 그런데 적어도 지금 요 시점에서 뭘 해줄 수가 있느냐면 여기 위에서 순을 따주면서 조금 더 풍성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따주시고, 여기도 지금 여기를 따줬는데 그새 또 여기가 올라온 거예요. 그럼 여기도 또 따주시고, 또 이쪽도 돌아서 여기도 따주시고, 이게 이제 키 맞추기도 되는 거죠. 이렇게 키도 맞춰주면서 하나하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애들의 또 특징이 뭐냐면 이 옆에서 계속 새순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오는 애들이 꽃대를 또 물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끄트머리 잘라주는 거는 시기랑 별 상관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꽃을 더 많이 보려고 생각하면 위쪽은 계속 따주는 게 낫죠. 옆쪽으로 해서 전부 다 힘들을 보낼 수가 있으니까. 여기도 따줘서 지금 위에가 또 이렇게 되죠. 동글동글 하려면 요런 데들을 계속적으로 따주셔야 됩니다. 저 여기는 좀 과감하게 딱 따줄게요. 요만큼까지 해주고, 여기는 아까 잠깐 따줬는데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조금 더 따줄게요. 자, 여기도 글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서 옆가지들이 더 풍성해질 거예요. 얘가 그때 여름 막 시작하기 전에 여기가 완전 뚫려 있었고 정말 안 이쁜 애였는데 실내에서 여름 동안에 계속 있다 보니까 새순도 잘 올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이뻐졌어요. 저 지금 막 분양받았어요. 내지는 분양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이런 아이들이 오면은 정말 행운이에요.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서 위에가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요런 옆에 사이사이에 새순들이 올라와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굉장히 쉬워요. 여기 맨 위에 상단 부분만 하나 똑 따주시면 이 옆에서 가지들이 막 자라나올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밑에 지금 자라는 애들 있죠? 얘들 잘라서 삽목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지금 조금 작은 듯 하니까 한 한 달 정도만 더 기다려도, 어, 삽목을 하실 수 있거든요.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저는 보통 보면은 사이즈를 음, 크게 안 가요. 한 요만큼 정도, 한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만 자라나도 충분히 삽목이 되니까, 아니면 지금 정도 잘라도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조금 위험하니까 좀 더 지켜볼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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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어, 이런, 요런 느낌이 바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얘도 좀 따줘야 되겠다. 여기 보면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이렇게 있어요. 이런 데도 따주고, 심심할 때마다 지나가면서 한 번씩 따주고, 여기 생장점 자른 데도 여기 올라와 있죠? 이 옆에서도 한번 따줄게요. 여기도 한번 따주고, 계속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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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면서 얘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는데, 얘가 여름 시작할 무렵에 이렇게 생겼었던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한쪽은 없고 이쪽만 이렇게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다 차 있고 요쪽이 조금 덜 찼죠. 여기 덜 찼죠. 그런데 이 안에서도 계속 자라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 찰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떨어져, 그러니까 자른 애들, 아까 여기서 자른 애들, 요거는 그냥 버리시면 진짜 아까워요. 항상 그렇듯 삽목컵 만들기는 맨 뒤에 해놓을게요. 이렇게 잘라서요. 요게 너무 길면은 고정핀을 꽂기가 힘들어서 조금 더 짧게 하고 있어요. 자, 삽목컵 가운데 구멍 뚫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고정핀으로 해주세요. 이거 고정핀 안 해주면 리갈은 삽목하는 시기, 그 기간이 좀 길어요. 뿌리가 얇고 잘 안 보여서 얘들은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 중에 흔들려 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꼭 해주시고요. 어, 얘도 이 상태로 바로 들어가면 참 좋은데, 왜 그러냐면 여기가 목질화가 돼 있기 때문에 뿌리가 금방 내려요. 아까 그거보다. 그냥 요 당, 요 상태로 들어갈게요. 그런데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일 센티미터 이상 들어가잖아요. 물러버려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이런 경우에는 옆쪽으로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조금 더 단단하게 애가 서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조금 더 단단하죠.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 얘는 그냥 이대로 들어갔으면 좋겠다. 여기 목질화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잎에 고정시킬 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네. 어머 세상에. 어떤 분들은 리갈 삽목 되게 쉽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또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기다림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 기다려주면 언젠가는 뿌리가 나오더라고요. 이런 애들도 있지만 좀 오래됐어요. 콴타 퍼펙션입니다. 크기가 컸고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만 본다고 하더라도 이미 일 년은 한참 지난 아이예요. 벅스웰 골든 애니버셔리가 내년에는 이 형태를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도 계속 순따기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늦게 외목대를 만든 케이스예요. 늦게 만들어서 커 있는 상태에서 해서 아직은 뭐 이렇게 막 수형이 풍성하게 이렇게 돼 있지는 않지만 얘들도 이제 풍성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도 지금 잘라줬죠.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순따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런 데도 지금 새순이 또 올라온단 말이죠. 요런 데도 한 번씩 딱 찝어주고 하면서 여기도 이제 더 이상 크지 말아라 하면서 한 번씩 찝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면서 이 옆에 나오는 곁순들 있죠. 곁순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내일 또 찾아올게요. 내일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어우, 진짜 이쁘다. <laughs>